이런 것들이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물산 건설부문 하이테크 사업부의 이경준 책임이라고 합니다. 의자 만드는 거나 의자 디자인이나 이런 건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았는데 마침 또 좋은 기회가 돼서 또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 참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네. 제 생각에는 본질은 같은 것 같습니다. 이 수제 의자는 사실상 일 인 혼자 다 설계하고 제작하고 조립해서 완성을 하는 거지만 건설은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. 스케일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개인 개인이 모여서 이제 프로젝트를 완성을 하고 협업을 통해서 완료할 수 있는데, 사실 본질은 컨셉을 잡고 설계를 하고 설계대로 또 시공을 하고 조립을 하고 완성해 가는 과정 자체는 본질은 같다고 생각해요. 어, 얼만큼 정성을 다해서 만드느냐 짓느냐가 사실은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 의자를 만들 때도 그런 마음으로 최대한 정성을 담아서 제작을 했습니다. 그 홍보팀 담당 직원이 어, 인터뷰를 할 때마다 굉장히 의자 섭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의자를 제가 어, 좋은 뜻으로 기부를 하면 이 의자가 앞으로 있을 인터뷰에서도 계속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이 의자를 어, 인터뷰할 수 있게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. 제가 이 의자를 만들게 되면서 많은 걸 느꼈는데요. 어, 이 작은 의자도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정성이 필요하다. 그리고 조금이라도 재단이나 제작이 잘못되면 의자가 완성되지 않거든요. 앉을 수가 없거든요. 틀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건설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했고, 어, 앞으로 이 인터뷰하게 될 분들께는 이 의자가 잘 활용됐으면 좋겠고, 제가 느꼈던 마음가짐, 이 의자를 만들 때 건설과 느꼈던 공통점이라든지 이런 마음가짐을 다 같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